안녕하세요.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과 문장제 문제, 문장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을 식으로 바꿔주는 과정에 대해서 좀 연습을 좀 할 것이고요. 여러 가지 주제 중 오늘은 돈에 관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돈. 자, 우리 친구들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어떤 돈이죠. 금액이죠. 그 금액을 가지고서 몇 퍼센트가 세일됐느냐, 그런 주제를 가지고서 함께 좀 이야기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쌤이랑 화면 보면서 그리고 예제를 풀면서 쌤이랑 식을 정리하는 것들 연습 한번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정가가 에이원인 물건을 엑스 퍼센트 할인한 가격이다 그랬습니다. 엄마 따라서 백화점을 갔다. 뭐 삼십 퍼센트 세일한다, 이십 퍼센트 세일한다. 그때 그 금액은 얼마냐? 그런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그런 것들 계산하는 과정이에요. 음. 자, 우선 첫 번째입니다. A라는 어떤 실제 금액이 있어. 근데 물건이 잘 안 팔려. 너무 비쌌나 봐. 그치? 그래서 그것을 좀 할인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자, 그래서 쌤 이렇게 할게요. 원래 있는 가격에서, 원래 있는 가격이야. 할인하는 거잖아. 할인 금액이야. 빼는 거죠. 그치? 어떻게 빼는 거야? 엑스 퍼센트 가격이라고 할게요. 원래 가격의 엑스 퍼센트만큼을 할인해야 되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 해야 되는 것은 원래 가격의 엑스 퍼센트는 얼마가 되느냐? 그것을 계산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치? 그것을 쌤이랑 어떻게 한다? 갑니다. 원래 가격이 A죠? A의, A의 퍼센트 백분율은 무조건 분모에다 백을 곱해서 백분의 X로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해 줘야 되는 거야. 자, 여기에서 끝이 아니야. 쌤이 이렇게 할게요. 쌤이 이제 분배 법칙이라는 개념 좀 배웠거든요. 앞에 A도 있고 뒤에도 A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A로 한꺼번에 묶어요. A로 한꺼번에 묶고. 자, 분배 법칙입니다. A로 묶었기 때문에 앞에는 사실 요 일이 생략된 거거든. 그치? 요 일을 여기다 그대로 써주세요. 뒤에는 A를 묶었으니까 얘가 남는지 백분의 X. 그런데 중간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두 개를 빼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봐봐. 분배 법칙을 하면 얘랑 얘를 곱하면 A가 되고요. 얘랑 얘를 곱하면 얘가 되는 거니까 정확하게 우리 친구들이 분배 법칙을 통해서 식을 예쁘게 정리했다라는 겁니다. 괜찮죠? 자, 그런데 쌤이랑 또 배웠어. 곱셈 기호의 생략. 그래서 이것을요, 이렇게까지도 표현할 수 있겠다. 요거예요.
그래서 아마 우리 친구들이 교재를 보거나 교과서 또는 문제집들을 봤을 때 이런 표현들을 많이 보셨을 거야. 이겁니다. 그 이유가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쌤이랑 문제 풀면서 한번 좀 정리해 볼 건데요. 어, 잘 나옵니다. 정가가 오천 원짜리입니다. 오천 원짜리 필통을 엑스 퍼센트 할인했을 때 판매 가격이에요. 실제 얼마에 살 수 있느냐라는 뜻이잖아. 그죠? 음. 어떻게 한다고? 오천 원에 대해서 헷갈리면 쌤처럼 실제 이렇게 뺄셈으로 하세요. 오천 원에 할인하는 거야? 오천 원에 대한 오천 원에 대한 몇 퍼센트? 엑스 퍼센트. 그렇지. 그래서 자, 동그라미 두 개가 분자 보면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구할 수 있는, 어, 구매할 수 있는 그 금액은 오천 원 빼기 오십 엑스 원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나 요 금액, 어, 돈에 대한 어떤 내용들, 주제는요, 우리 친구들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식을 잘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